네, 안녕하세요. 이거는요, 이번에는 그 곰솔인데요. 곰솔을 이미 제가 그, 어, 취목을 한 거를 뿌리를, 에, 취목을 내려서 이미 내려 사월, 오월 달에 한 거거든요. 근데 오월 달에 취목을 해서 뿌리를 내려서 밑으로 이렇게 뿌리가 내려와야 돼요. 포트 밑으로 뿌리가 많이 내려왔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야 다시 화분에 올라갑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그 올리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벌써 이게 빨리 취목을 해갖고 뿌리가 많이 이렇게 꼭 뿌리가 다 엉켰어요. 이게 빨리 해가지고 뿌리가 많이 발달했어요. 이게 쌓, 쌓았던, 음, 수태거든요. 근데 수태를 좀 떼어내 주셔야 돼요. 일 년짜리가 아니고 일 년 더 된 건가 봐요. 이 년 된 건가 봐요. 소나무는 원래 이렇게 좀 그 비바람이 치고 막 이런 곳에 있잖아요. 대부분의 소나무들이.
얘는 해송인데 얘는 육송은 아닙니다. 해송이요. 취목은, 예, 육송은 잘 안 돼요. 여러 번 해봤는데 제가 안 돼요. 육송은 취목이 안 되고 해송만 됩니다. 수태가 있어요. 수태를 빼내 주셔야 돼요. 요만한 화분에 올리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웬만큼 이렇게, 이렇게 피가 까져도 도로 다 차오거든요. 곰솔의 경우는요, 그 뭐 저곡이나 이런 걸 안 써도 그냥 마사 백 퍼센트만 써도 되긴 되고요. 옛날에는 모든 나무를, 제가 처음 배울 시절에는 칠십 년대지요. 그러니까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모든, 모든 종을 다, 다 똑같이 그냥 마사로 썼어요. 그때도 뭐 마사도 뭐 신통찮게 마사밖에 없었고, 그것도 신통치 않았으니까 소재가 그렇게 그때는 좀 우리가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이 취미생활이나 이쪽에 좀 신경들을 덜 썼죠. 근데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로 뭐 다 해결이 다 됐고, 우리, 우리 경제가 엄청 발달해 가지고, 예. 네. 이 슈가토인데요. 슈가토를 조금, 조금 넣습니다. 아주 조금, 몇 개. 그 다음에 이게 흙이요. 이거는 동생 사고, 이거는 제오라이트라는 산소, 산소 발생 흙인데, 아니 광석이죠. 그걸 몇 개를 깔아요. 몇 개만. 제가 이거 꼭 안 써도 됩니다. 제가 저는 저한테는 이게 제가 수입을 해서 있어서 그걸 씁니다. 백 퍼센트 안 쓰셔도 됩니다. 이따가 마사하고요. 마사도 그 흙을 그 씻은 흙, 씻은 흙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동생사, 동생사 조금 넣는데 이게 동생사 약간 굵은 건데요. 조금 넣어요. 한 동생사, 마사, 아니 저곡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일 차 고온가를 좀 빼고, 제가 씻은 게 아니라서 저는 나무가 많다 보니까 씻어서 할 수가 없어서 지금은 이제는 이제 씻은 흙을 삽니다. 이제는. 근데 또 발이 이렇게 세 개일 때는 정면에 발이 한 개가 정면으로 와야 됩니다. 이게 정면으로. 근데 뭐, 뭐 그 설이 있는데 하여튼 지금까지 분재에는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정확하게 제가 뭐 이게 바르다 아니다 이거는 제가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배우기도 했고 또 그렇게 해왔어요, 지금까지. 그리고 우리보다 빠른 그 일본에서도 다 그렇게 합니다. 화분이, 그러니까 발이 네 개일 때는 이렇게 중간으로 오게 해요. 근데 발이 세 개일 때는 이렇게 발이 한 개가 정면으로 오게. 그리고 이거 심는 면이 흙을 가운데 조금 높게, 높게 깔고요. 가운데 뿌리 닿는 면이 조금 높게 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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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는, 제가 보는 이렇게 이 정면, 정면보다는 정면이 뒤쪽보다 조금 많이 공간이 남게, 그러니까 앞마당이 조금 넓게, 쉽게 하면, 얘기하면 앞마당은 조금 넓고 이렇게 정면을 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정면하면 또 발이 달라졌죠. 근데 이렇게 정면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설사를 감아서 싹 돌리면 되거든요. 이거 돌리고 이거 싹 돌리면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거는 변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앞마당이 뒷마당보다 조금 넓다는 거. 그 다음에 마사 거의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십 퍼센트 공생사 저곡 섞어서. 그리고 이 소나무 경우는, 곰솔의 경우는 화분을 크게 쓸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나무하고 달라서 원래 얘가 그렇게 뿌리 부분이 많이 차지하지 않아도 잘 커요. 그리고 소나무가 또 너무 막 잎이 크고 그러면 소나무 맛이 안 나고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좀 잘게 해도. 그리고 물을 뺄 때 중요해요. 물을 빼실 때 이게 빨간 물이 하나도 안 나올 때까지 빼야 돼요. 그냥 물 한 번만 들어가게 빼는 게 아니라 빨간 물이 하나도 안 나. 이거는 음, 단엽을 한 거예요. 단엽을. 단엽도 어, 유튜브에 들어 있어요. 어떻게 하는, 언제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소나무예요. 제가 뭐 소나무 전문은 아니에요. 전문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다른 해석으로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취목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리고 소나무 그 일본 가면은요, 이 작은 소나무들이 아주 빵빵한 소나무들이 소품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없어요. 땅에서 막 키워가지고 그냥 화분에서 안 키우고 땅에서 키우면 나무 맛이 달라져요. 일본은 오래 가도 정원수 외 분재 목은 다 화분에서 키웁니다. 포트나 또는 화분에서 키우지 땅에서 키우지 않습니다. 그럼 땅에서 키워버리면 달라져 버려요. 맛이 달라져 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정면이 이렇게 해도 되고, 재미가 변수가 있어요. 정면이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근데 제가 심기는 이렇게 심었어요. 정면이 이렇게 소품. 이거는 뭐 십, 한 십사, 사 센티미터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렇게 작은 거. 큰 걸 사서 제가 잘라서 이렇게 취목을 한 거거든요. 취목이 가능하면 소품이나 두분재를 얼마든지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음, 뿌리 내려서 이제 밑으로 뿌리 내리면 다 화분에 올라갈 시기예요, 지금이요. 시간 다 됐죠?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제가 이거는 소사나무인데 소사 뿌리 이렇게 내린 거 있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 이 정도로도 볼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이게 둘을 만들고 싶어서, 작은 나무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십 센티미터 뭐 십오 센티미터 미만 이십 센티미터 소품 두 또는 이렇게 뿌리가 다 내렸어요. 이제 이렇게 내린 거를 뿌리가 이렇게 여기까지 다 이쪽까지 다 내린 거를 삼, 이게 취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게 엄청 많지요, 지금. 소사나무는요 또요, 이거 심기 전에 이렇게 한 눈만 남겨놓고 지금 소사나무들, 이 다음 시간에 제가 소사나무 이거 자르는 거 저번에도 했는데 또 한번 해드릴게. 이거 전에는 이렇게 툭툭 늘어지게 늘어진 선을 봤는데 지금은 그렇게 키우다 보니까 가지들이 막 장가지들이 죽고 마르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렇게 안 키우고요. 다 이렇게 소사를 짧게 키웁니다. 짧게. 우리나라, 우리나라 뭐 소사 전문하시는 분들도 다 이렇게 짧게 키워요. 그래가지고 취목 떠서 저는 이거를 두루 키우면 이제 여기다가 내년에 지금 왜 지금 안 자르고 있냐면 내년 봄에 자르려고요. 내년 봄에 자르고 이 나무를 사용하려고, 이 나무를 무늬종 소사를 내년에 접을 하려고 제가 지금 이거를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이거 안 자르고 있어요. 근데 벌써 다 잘라서 내렸기 때문에 이걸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이거를 잘라서 톱으로 자르고 뭐 톱으로 하는데 잘라서 포트에 담아 놓으면, 포트에 담아 놓은 게 이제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이렇게 담아서, 이거는 산사예요. 산사. 산사 황실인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리가 내리면, 뿌리가 내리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화분으로. 소나무 취목해서 성공하신 분들 이렇게 지금 뿌리가 밑으로 내려야지 올라갑니다. 밑으로. 그래야지 이렇게 올려서, 올려서 취미생활 해보세요. 감사합니다.